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 이효준입니다. Python 알고리즘 100일 챌린지 37번째 시간입니다. 다음 입사 문제 중에서라는 문제인데요. 1차원 점들이 주어졌을 때 그 중에서 거리가 가장 짧은 것의 쌍을 출력하는 함수를 작성해 달라고 합니다. 점들은 모두 정렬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1, 3, 4, 8, 13, 17, 20이 주어진다면 1과 3의 거리는 2죠. 3과 4의 거리는 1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가장 짧고요. 4와 8의 거리는 4, 8과 13의 거리는 5, 13과 17의 거리는 4, 17과 20의 거리는 3이죠. 그래서 결과값은 3과 4가 가장 짧은 거리의 쌍이 됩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쌍으로 주어진 다음에 이 다음 값하고 연산을 같이 해서 가장 적은 값을 출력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인덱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인덱스는 0라고 하고요. 그리고 for i in range length의 s만큼을 도는데 1부터 시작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s의 i번째에서 마이너스 s의 i 마이너스 1번째를 뺄 거예요. 이 뺀 값이 최소값, 앞에서 뺀 값보다 작은 값이다. 그러면 최소값으로 저장을 해뒀다가 마지막에 이 쌍을 출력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자, maxim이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해둘게요. 자, 이렇게 하면 infinity 수거든요. 가장 큰 수예요. 이 수보다는 어쨌든 이 마이너스 한 값이 작겠죠. 이 값을 maxim이라고 하지 않고요. minim이라고 할게요. 이 값하고 비교를 해서 이 값이 작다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쌍을 저장을 해줄 겁니다. 또는 이 인덱스를 저장해 줘도 돼요. 인덱스에다가 i를 넣고요. 인덱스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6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 minim이라는 숫자도 변경을 시킬 겁니다. 이 두 수의 마이너스 한 값을요. 요 값도 같이 출력을 해줄게요. 프린트 요 쌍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밖에다가 둘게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3, 1, 4, 3, 8, 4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자, 이걸 밑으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탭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3, 1과 4, 3밖에 안 들어왔죠? 왜냐하면 그것보다 작은 값은 없기 때문이에요. 이것보다 작은 값이 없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거 쌍을 통째로 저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덱스를 저장했으니까 s의 인덱스 출력해 보면은 4가 나오죠. 그래서 이것과 마이너스 1번째 한 것을 같이 출력해 주면 됩니다. 3, 4가 나오죠. 물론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그리고 여기 지금 infinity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infinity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sort를 이용하면 더 쉽죠. 이것과 하나를 더 만들어서 이렇게 짝으로 만들 거예요. 1, 3, 3, 4, 4, 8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차가 가장 적은 순으로 정렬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건 SS라고 할게요. 이 SS는 S의 첫 번째부터 slicing이 될 거예요. SS 한번 출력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두 개를 묶는 겁니다. list, zip, S와 SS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이것의 가장 차가 작은 순으로 정렬을 하는 거니까요. sorted 이런 식으로 묶어서요. 리스트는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키를 람다 x가 들어오게 되면 x의 첫 번째 마이너스 x의 0번째 한 값으로 정렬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작은 값은 0번째입니다. 0번째 이렇게 출력해 주시면 3, 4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